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케이아이, 옛날에 케이아이비 그 갑을그룹인데요. 이게 이제 아이엠에프 때 그 부도가 나고 구조조정하면서 이름이 케이비아이로 바뀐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동양철관은 이 뭐 그 이 가스관 배관, 그러니까 가스나 석유 같은 수송용 강관이나 또 배관용 이런 강관을 만드는 회사로 이제 유명한데, 나름대로 업력도 꽤 된 회사입니다. 근데 요번에 이제 케이비아이 그룹에 인수가 됐죠. 그러면서 이제 이름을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으로 바꿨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케이비아이 쪽에서 이제 제, 요번에 제삼자, 그러니까 요번에 일반 공모로 유상증자까지 해주면서 자금을 한 삼백오십억 정도 더 태웠죠. 그러면서 그 자금을 갖고 본격적으로 해외 사업을 하면서 이제 성장을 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건설 경기가 많이 위축되면서 내수 쪽에서는 이 사업이 좀 어렵기 때문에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개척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면서 이 충주공장 같은 경우는 가스 및 석유 수송용 강관을 전용으로 이제 생산하는 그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이 강관, 이 석유나 가스를 이제 운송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이라크에 수출되기도 하고 또 미국 쪽에도 이러한 그 셰일 오일이나 이런 걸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강관으로 이제 이게 사용이 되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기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참여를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포스코와 함께 대형 강관을 이제 공동으로 개발을 했던 이 케이비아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-, 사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위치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처음에 목표는 한 오백억 정도 유상증자를 목표로 했지만 일단은 뭐 한 삼백오십억 정도 유상증자 성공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이런 이 이라크 석유 개발, 거기도 이제 석유 쪽 관련 쪽 사업인데요. 그쪽에서도 이 말 그대로 이제 이 석유 강관, 이제 가스나 석유용 수소용 수송용 강관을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길이 열리고 있고 이미 수주까지 받아놨습니다. 그러면서 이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은 나름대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올해 굉장히 높아졌어요. 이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되고, 그래서 지난해 삼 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이 배관용 강관이나 수도관 같은 거, 처음에 이 동양철관은 수도관을 중심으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. 사업을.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그 다음에 배관용 강관, 그 다음에 석유나 천연가스를 수송하는 그런 대형 강관, 이런 쪽으로 사업을 늘려간 것이죠. 그래서 지난해 삼 분기까지 봤을 때 팔십이 점 사 퍼센트의 매출이 이 배관용 강관과 수도관에서 발생을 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그 이런 토목이나 강관 말뚝, 그러니까 강관을 고정시켜주는 말뚝 같은 것들, 이런 것들을 만드는, 예. 그리고 지금 지난해 삼 분기까지 봤을 때 이 수출이 훨씬 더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수출 쪽에서 이제 이 배관용 강관이나 이런 것들이 해외 시장을 좀 적극적으로 뚫으면서 이 해외 쪽 매출액이 좀 많이 나온 상황입니다. 그래서 재작년보다 훨씬 더 늘어날 가능성이 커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. 네. 그리고 지금 그 요번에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은 포스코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함께 한 사 년 동안 대형 강관을 이제 공동 연구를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. 이 대형 강관이 바로 이제 이 석유나 천연가스를 수송하는 그런 강관으로 사용될 건데요. 여기에 적합한 대형 강관을 이제 개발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갖고 해외 사업을 적극적으로 뚫으려고 하는 것이죠. 그런 면에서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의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파트너사로 같이 함께 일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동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으로서는 이 수출 쪽에 나름대로 이제 그 해외 그 수익처나 이런 부분을 많이 갖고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파트너를 삼다는 게 굉장히 서로에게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매출 외형은 내수 시장이 줄면서 남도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. 이거는 이 케이비아이 동양철관뿐만 아니라 그 작년에 상반기 때는 이게 조기 대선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정부 발주가 다 하반기로 미뤄졌습니다. 이연돼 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뭐 말 그대로 정부도 제대로 없는 상황에서 작년 상반기 때 어떤 발주를 내놨다가 나중에 정부가 바뀌고 나면 그 새로 들어서는 그 어쩌다 공무원들, 어공이라고 그러죠. 그들이 와서 트집을 잡으면 말 그대로 그 늘공 같은 경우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말 그대로 승진만 바라보고 사는 늘공이, 늘공 입장에서는 약점을 안 잡히기 위해서라도 상, 작년 상반기에는 발주가 나가야만 될 것들도 대부분 다 이연돼 버렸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석유나 천연가스, 그다음에 일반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 경기가 죽으면서 이제 이런 배관들 수요가 많이 줄었고 그런 게 다 겹쳐져서 작년 상반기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그래서 누적한 실적이 별로 안 좋은 겁니다. 이건 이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영업 손실도 좀 구억 원대 좀 영업 손실이 발생했고요. 단기 순손실도 한 십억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예년보다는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죠. 그래서 그 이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이 그래도 나름대로 좀 내, 내부적으로 이 재무적으로 좀 괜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여기에 최대주가 케이비아이 국인산업이나 뭐 동국실업 뭐 이런 쪽인데, 이런 쪽에서 갖고 있는 최대주 지분이 뭐 꽤 됩니다. 그래도 합치면 보면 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. 최저, 아니, 그러니까 최대 이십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가 되죠. 근데 요번에 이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그 이후의 지분율입니다. 이십육 점 구육 퍼센트라는 게.
네, 그래서 지금 요번에 삼백오십이만 그 삼백이십, 삼백오십이억을 유상증자를 했는데 이게 천사백칠십오 원에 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신주가 상장되는 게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이십육일 이후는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이후에 주가가 뭐 별로 좋지는 않았죠. 그런데 그 뭐 좀 오르긴 했습니다. 그 일시적으로 오르긴 했는데 이 그렇지만 곧바로 이제 그 차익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유상증자 신주가 중에 일반 공모한 부분들은 고스란히 뭐 시장에 그 소비가 됐다, 그러니까 시장에 풀렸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주가 차이가 꽤 났으니까요. 그리고 이러한 삼백오십이억의 유상증자를 실시한 것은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 여기에 대비하는 것과 대만의 해상풍력 사업에도 이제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려고 하는 것이고, 이라크의 oil and gas pipeline 건설하는 데 있어서 여기도 또 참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도 엘엔지 프로젝트를 하려는데 강관이 미국 내에 생산되는 게 그 많지도 않을 뿐더러 실제로 지금 품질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이 강관에 대한 수출 쿼터 제한을 철폐했습니다. 그 더 많이 수출하고 싶으면 뭐 우리나라 같으면 십오 퍼센트 관세만 내면 더 수출해라 이거죠. 이제 예전에는 이 수, 그러니까 수입되는 양을 유에스 스틸 같은 그 미국 내 철공, 제철소를 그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외국에서 수입하는 철관이나 철 이런 강관 같은 것들은 굉장히 수출 쿼터를 둬가지고 일정 부분 수량을 제한해 왔습니다. 하지만 이걸 이제 미국도 엘엔지 프로젝트를 실시하면서 말 그대로 이제 완전히 풀어버렸죠. 그래야만 나름대로 이제 이런 엘엔지 사업의 수익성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번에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이게 이 뭐 케이비아이 갑을, 그러니까 케이비아이 그 동양철관에게는 말 그대로 한 단계 jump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주고 있는 건데요. 특히 이 부분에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겠다라고 이제 말들이 나오면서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포스코랑 같이 대형 강관을 같이 공동 개발하고 그 공동 개발을 해서 양산을 태우고 있는 이 뭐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에게는 말 그대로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이죠. 그 알래스카의 엘엔지 프로젝트 자체로는 실제로 이 여기에 참여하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곧바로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. 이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것 자체가 그 무인지대라고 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지역을 지나는 거, 지나게 하면서 이제 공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공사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러한 그 수백 킬로의 이런 파이프라인이 안정적으로 이게 천삼백 킬로짜리입니다. 천삼백 킬로의 가스관이 안정적으로 이 가스를 관리해주면서 여기서 이제 그 선적을 해서 우리나라나 일본으로 수출하겠다는 것이죠. 얘들의 전략은.
근데 그렇게 하면 대부분 다 이, 이 알래스카에서 나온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도쿄가 대부분 소비할 수 있고, 기존에 이 루이지애나나 이런 남부 지역에서 나오는 셰일가스나 이런 쪽보다는 훨씬 더 수송 기간도 짧고, 그래서 이제 그 이 수송 비용도 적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천안공장 같은 경우는 아빠 앞에서 이제 충주공장이 있고 이 천안공장이 본사인데요. 여기서는 일반 배관하고 구조용 강관, 후륜관 같은 배관용 강관을 생산하는 그런 공장입니다. 근데 보시면 다양한 사이즈의 강관들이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보이실 겁니다. 이 사인들이 실제로 그 이 해외에 많이 수출되기도 하고 국내에서도 이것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. 그 요번에 이 이라크에도 이 이라크 오일가스 파이프라인 건설 프로젝트에 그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실시했고, 그래서 아까 삼백오십이억을 그렇게 해서 마련한 겁니다. 이 사업에 들어가는 게 초기에 구백칠십삼억짜리 계약인데 이 계약금, 중도금, 잔금 형태로 되기 때문에 자기 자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만 계약금 받고 나서 물건을 사가지고 이거를 가공하고 해서 이제 납품할 때까지 이 자기 자금으로 이 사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외국인 투자가들이 최근 들어서 뭐 대량으로 거의 이틀 사이에 이백만 주를 때려버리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분들도 외국인 투자가들도 이제 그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지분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고, 이들 물량이 대부분 다 소위, 그 소화됐다는 측면에서 네, 이제는 주가가 뭐 하락할 때도 어느 정도 이제 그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지난 사천사십 원, 지난해 칠월 이십팔일 고점을 찍고 그 이후로 그 내려오면서 주, 액면 병합도 이제 오백 원짜리에서 천 원짜리로 그 주식수를 반으로 줄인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주가가 계속 그런데도 유상증자를 대규모로 실시하면서 삼백오십이억짜리 유상증자니까요. 주가가 흘러내려가지고 지금 천칠백 원을 사이에 두고 지금 넘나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하방이 단단하게 뭐 이렇게 막혔다 그렇게 보기에는 뭐 두 번 정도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세 번째 지지받으면 그때부터는 그 이 방향성을 바꿔놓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은 지금 가격대면 천칠백 원 이하에서는 충분히 분할해서 매수할 만한 그런 가격대고, 지금은 매수해서 갖고 있어도 물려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 알래스카 그 이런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해서 다양한 뉴스들이 시장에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이 강관주들은 또 춤을 출 겁니다. 거기서 특히나 케이비아이 동양철관은 포스코 인터내셔널과의 관계 때문에도 직접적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죠. 그런 면에서 관심을 갖고 지켜봐셔야 될 타이밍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